평범하게 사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월 270만 원을 버는 30살 직장인입니다. 4년차 자취러인 저는 아파트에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서울 사는데 아파트에서 못 살아본 사람이 있나? 유튜브를 보다가 저를 좌절하게 만든 한마디예요. 현재 가지고 있는 돈은 전세금 포함 4,600만 원 뿐입니다. 주거 환경에 대한 불안함과 언제 오를지 모르는 전세금 걱정에 지쳐 빨리 집을 사고 싶어졌어요. 가지고 있는 돈 5천만 원과 대출을 합쳐서 인천에 있는 구축 아파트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9살 때 부모님이 집을 나가셨어요. 저는 할머니 손에서 기초생활 수급자로 자랐습니다.
아,
제 머릿속에서 시작되는 어렸을 때의 기억은 아빠, 엄마가 돈 때문에 싸우셨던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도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아보겠다고 공부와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 열심히 살았어요. 다행히 첫 취업에 성공하게 되었지만 그 기쁨은 잠시뿐이었습니다. 첫 월급을 받자마자 어떻게 아셨는지 아빠가 집에 찾아오셨어요. 집에 와보니 동생은 울고 있더라고요. 아빠에게 빨리 나가라고 말하니 넌 사실 내 딸이 아니다 라면서 쫓아내시더라고요.
어?
정말 세상이 멈춘 느낌이었습니다. 키워주신 할머니마저 저만 나가라고 콕 집어서 말씀을 하셨고요.
아, 진짜요?
주말 내내 불편한 공간을 몇 번이나 오가며 짐을 쌌습니다. 밤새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돈을 벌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그때부터 동생만 지킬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언니가 되고 싶었습니다. 동생은 못된 어른에게 상처받지 않고 저와 달리 평범한 삶을 살았으면 합니다. 이제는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사사로운 불행에 무너지고 싶지 않아요. 25년 동안 부모에게 버림받은 삶을 살았습니다. 제게 큰 욕심은 없습니다. 10년 뒤에 동생이 혼자가 되었을 때, 힘들어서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때 언제라도 기댈 수 있는 언니가 되어주고 싶어요. 평범하게 산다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지 몰랐습니다. 그래도 월부 덕분에 많이 바뀌고 있어요. 내 집 마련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공부해볼까? 부동산에 가볼까? 용기를 얻고 있습니다. 다음 주 휴가 때는 친구와 부동산에 둘러보기로 했어요. 이제는 점점 평범한 삶에 한 발짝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너나위님, 코코드리님, 새벽보기님, 제가 자랑스러운 언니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네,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고요. 이분의 이제 재테크 고민은 내년 초에 5,500만 원으로 인천 구축을 매매하려는데 너무 성급한 걸까요? 근처에 지텍스가 들어온다고 하니 지금보다 1억 정도는 올라줄 것 같아요.
아,
만약에 내 집 마련하지 않고 지금 살고 있는 집을 2년 더 한번 연장을 한다면 그 2년 후에 1억을 모으게 된다면 과연 어떤 집을 사야 될지, 그때는 1억을 모은다고 해도 좋은 집을 가기엔 너무 적은 금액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5천만 원이 있고 2년이 지나면 5천만 원 정도를 더 모을 수가 있으니까 그걸 합치면
아, 음.
음,
1억 정도 총 종잣돈이 생기니까 그때 2년 후에 이 1억으로 또 갈 수 있는 데가 있는지 이렇게 지금 두 가지 상황에서 좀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 월 소득은 275만 원 정도 있으시고 자산은 주식에 한 250만 원, 그리고 현금이 이제 전세금 포함해서 4,350만 원으로 해서 지금 총 자산이 한 5천만 원이 안 되는 상황이고, 지출 내역을 보면요, 아우, 진짜 아껴 쓰고 있네요.
250. 음,
이자, 중기청 이자, 그러니까 이게 전세 그 관련된 이자인 것 같아요.
음,
그게 한 9만 원 정도, 그리고 보험료가 한 13만 원 정도 내시는 것 같고, 실제로 생활하는 생활비는
음.
와,
얼마야? 이자 빼고 그 보험료 빼면은 70만 원밖에 거의 안 써요, 한 달에.
한 달에
그렇죠.
예, 그래서
180을 모아.
네.
270만 원 중에 180만 원을 지금 저금을 하고 계세요.
음.
와, 어마어마.
야,
이거 몇 퍼센트야?
굉장히 잘 모으신 거죠. 그래서 연 저축이 한 2200 정도 되세요. 그리고 지금 갖고 있는 이제 현금성 자산 혹은 전세금 다 포함해서 한 4천, 5천이 좀 안 되는 상황이고요.
음,
이분을 선정한 이유는 이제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싱글이고, 그리고 되게 적은 소득으로, 수입으로 자산을 어떻게 내가 처음 이렇게 지금 이분이 이제 20대 후반, 이거 딱 30살 정도 되셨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사회초년생이 자산을 불려 나갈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었고, 수도권에 좀 오래된 이제 구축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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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지가 좋은 곳이 아니라 입지가 좋지 않은 곳들에 대해서 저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것까지 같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외곽 쪽으로. 네, 좋습니다.
그래서 소원님께서 말씀을 하신 지역이 인천시 계양구입니다. 예, 계양구는 여기가 서울이잖아요.
음,
서울이고, 서울에 근접한 곳이 계양구랑 부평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실 인천이기도 하면서 사실 서울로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이기도 하거든요.
음,
이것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이쪽이 이제 강서구죠.
강서구.
예, 김포공항이 있고, 그리고 이 밑으로는 이제 부천이랑 인접해 있습니다. 밑으로는 이제 부평이랑 인접을 해 있죠. 요 라인이 지금 그 경인고속도로예요. 그래서 이 경인고속도로를 라인으로 해서 부평구와 계양구가 갈리고요. 여기 라인을 또 해가지고 이 강서구와 또 계양구가 갈립니다.
음,
여기도 뭐 인천 1호선이 있긴 한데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이 공항철도예요.
음,
이 공항철도 계양역이 있거든요. 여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아침에 보면 진짜
어, 장난 아니게 많아.
음,
진짜 여러분 계양역 <laughs> 정말 너무 놀랄 정도예요.
다 타, 다 타. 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 플랫폼이 꽉 찰 정도거든요.
이게 서울역까지 이어지거든요. 서울역까지 쭉 이어집니다.
어,
여기 안쪽까지. 여기까지 30분, 29분, 30분 정도 걸려요.
오.
사실 굉장히 빠른, 네, 철도죠.
역이 많지가 않아.
역이 많지, 중간에 이제 정차역이 많지
지나가는 역이
음,
않아요. 저도 굉장히 놀랐어요. 예, 놀란 곳 중에 하나고, 여기가 이제 계양역이 있고, 이 밑으로 이제 인천 지하철 1호선을 타고 이렇게 쭉 내려오다 보면, 이게 계산택지라고 그래가지고, 요 지금 계양구청이 여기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 계산택지라고 여기가 되게 딱 반듯하게 택지가 돼 있잖아요.
딱 보기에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거 계산택지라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편의시설이 몰려있는 곳이에요.
네.
그래서 계양에서는 좀 오래된 구축들이 주로 있는데 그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좋은 곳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가장 선호받는 아파트는 원래 여기에 이제 붙어있는 이 코아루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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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코아루가 이제 신축이고 이제 17년식이잖아요.
새 거라.
네.
그래서 요게 지금 가장 선호받는 아파트였고, 또 하나 이제 또 들어온 아파트들이 이 밑쪽에 있어요.
음,
여기 요 아파트가 있는데, 네, 힐스테이트 자이 계양이라고 돼 있죠.
음. 작전역 바로 옆이네요. 음.
근데 여기 지금 계양이 뒤에 있잖아요.
어,
원래 뭐, 그치,
반포 원베일리,
맞아.
반포 자이, 뭐 압구정 현대, 뭐 하나씩 하는 건가요?
잠실 엘스,
어. <laughs> 해봐요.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지. 한번 해보지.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laughs> 한번 해보지.
다음은?
<laughs> 정말 꼴보기 싫다.
<laughs>
여기 또 여러분들이 가장 또 관심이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또 3기 신도시잖아요.
어, 맞아요.
3기 신도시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요쪽에 자세히 보면 지금 여기 쫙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자, 여기 보면
오.
신도시 나오네, 신도시.
형형색색, 예, 형형색색 우리가 또 좋아하는, 네, 택지.
예.
예, 그렇죠.
노랑노랑 아파트.
이 다 아파트, 공동주택이 다 아파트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상업시설인 거고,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제 업무실하고 같이 이제 만들어지는 곳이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의 되게 많은 또 관심을 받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 사연자분께서도 아, 여기가 개발이 되면 이 옆에 이제 구축들에게 좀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것
음, 음, 음. 오, 네네네.
이런 생각하는 거지.
때문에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제 생각을 말씀을 하신 것도 있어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아까 제가 그 오래된 구축 얘기를 하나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구축 중에 하나 좀 예시로 두고 싶은 단지가 요런 게 있습니다. 항마을 한진인데, 이 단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올랐을까요?
그래도 일단 역세권이잖아요. 옆에 학교도 있고, 중학교, 뭐, 초등학교 다 있고.
그렇죠. 맞아요. 예, 여기 임학역. 예. 맞아요. 여기 또 상권 이렇게 쭉 있거든요.
네네네.
여기 다 초중 붙어 있고, 멀지 않고, 또 여기, 예, 마트 있고, 여기 또 걸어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뭐, 대장하고도 뭐, 멀지도 않고, 롯데마트도 뭐, 멀지 않고.
여기까지 또 충분히 걸어갈 수 있어.
네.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데요.
우리가 너무, 너무 홍보하나?
<laughs>
여기서 뭐 분양하세요? <laughs> 이분들 진짜 막.
<laughs> 어질어질하네.
지금이 기회야.
예, 어질어질하네,
<laughs>
<laughs> 진짜.
어질어질. 최장으로 한 게 7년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7년 전에 시세를 보시면 20평이 딱 이 거리가 많아서요.
20평.
이 보면은 한 2억 조금 안 되게 돼 있잖아요. 네, 2016년 11월 가격인데 2억 뭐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굉장히 점이 많죠.
2016년에, 어, 몇 년?
그 지금 현재 가격이 2억
아,
2억 3천.
5천, 2억 3천, 실거래가 2억 3천인 거예요.
실거래가 2억 3천.
그러니까 물론 이게 위에 찍힌 가격을 감안하더라도 세월이 지금 7년이잖아요.
7년.
근데 이제 한 5천만 원 내외로 올랐다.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게 있습니다. 지금 해모라는데 여기가 단지가 조금 300세대거든요. 이 단지는 지금 2006년식이에요.
6년씩.
2006년식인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대적으로 아까 봤던 거 그냥,
아무것도 없어, 가보면.
네, 역세권도 아니고, 네.
예, 역세권도 없고 그냥 허허벌판, 예, 행정복지센터 이 주변에 있나 봐요. 그래서 이쪽을 좀 뭐 이렇게 이용해서 갈 수 있겠죠?
저 산이에요.
예.
뭘 가요, 가기는. <laughs> 저 산이라고. 저 그건요.
<laughs> 맞아요. 사실 산이에요.
등고선이잖아, 저거. 저기 가보면 알잖아, 저기.
예, 산이 여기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 길 하나로 이렇게 쭉 가다가 아파트 하나씩 나오는 곳이긴 한데,
숲세권, 숲세권.
산세가 좀 험해요, 저기 그냥.
예, 예.
네.
숲세권.
여기는 좀 평야긴 한데 이쪽은 좀 잘 어렵습니다. 이때는 아무것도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연식 하나로 우리가 시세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봐볼게요.
또 학교는 또 옆에 초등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있고, 네.
네, 똑같이 한 7년 한번 보겠습니다. 한 2억 한 3천, 4천 정도 했네요.
2억 4천 정도, 네, 했네요.
예, 그리고 지금 가격이 한 3억 2천, 실거래 최고. 최저는 한 2억 8천, 그러니까 한 3억 정도 하는 거네요. 그러면 한 7, 8천 정도 오른 거잖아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러면 생각해 볼 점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분명히 역세권이고 편의시설이 다 몰려있는 이쪽이 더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여기가 더 좋네. 여기에 지금 이 테크노밸리 공공택지가 들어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훨씬 더 좋아지는 경향이 있겠죠.
더 좋아지겠네요.
예. 특히나 이런 수도권 외곽의 구축 지역을 볼 때 우리가 단순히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수도권은 뭐 역세권이 중요할 거다, 그리고 뭐 택지가 좋다, 혹은 또 뭐 편의시설이 많으면 좋다, 이런 기본적인 통설이 있는데 그게 이 수도권 외곽으로 가면 갈수록 정확하게 먹히지 않는다는 것도 사실 좀 우리가 유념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맞아.
그리고 제가 지금 시간 관계상 뭐 인천 지하철 2호, 1호선만 지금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이 1호선 라인에 있는 좀 덜 선호받는 구축들도 사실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네.
저는 그래서 특히나 이런 수도권 평균 이하의 지역을 보실 때는 사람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조금 더 잘 살펴보시고, 네, 임장을 좀 하셔야 되지 않나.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네요. 오히려 입지보다 오히려 연식에 대해서 더 선호도가 높아지는 게.
지방이랑 조금 비슷하죠. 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저 새벽복이라고 하고요.
아, 예.
네. <laughs> 우리 언제쯤이면 이렇게 우리가,
<laughs> 우리 T다, T, T, 성우님 T. <laughs>
실거주할 때 찾다가 보니까 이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뭐 주변에 아는 사람은 없고, 이제 유튜브 통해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월부를 발견해가지고 있어요.
네. 네. 정주행 하셨습니까?
네?
정주행.
정주행이요?
거기까지는 아닌가요? 저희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참 티들은 참. <laughs>
<laughs> 그 구축 매매를 좀 하려고 생각을 하고 계신데 혹시 그 이유가 어떤 걸까요?
집을 옮겨 다니는 것 자체가 좀 부담이고, 지금 어쨌든 5천만 원이라는 목돈이 있으니까 전세나 월세를 다니는 것보다는 주거 안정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요.
네. 네.
그래도 지하철로 1시간 안에 갈 수 있는 데를 좀 고른 거거든요.
아, 그 지금 직장 위치가 대략 어떻게 될까요?
그 영등포구 쪽이고요.
네.
2호선, 9호선 있는.
아, 그래도 그 1시간 다 계산하셔가지고 내가 충분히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을 지금 고르신 거네요.
네네. 지금 뭐 투자랑 뭐 거주를 분리할 <laughs> 사정은 아닌 것 같아서.
아, 전체 금액을 보면 한 5천 좀 넘는 5,600 정도를 이제 움직이셔야 되는데, 제가 방금 그 지역 그 분석을 하면서 단지를 몇 개를 좀 보여드렸잖아요.
네, 네, 네네.
좀 어떤 생각이 좀 드셨어요?
그 아파트는 제가 말했던 <laughs> 아파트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음, 음,
음.
좀 들었고, 근데 만약에 그 한참 오를 때가 있었잖아요.
음. 네, 맞아요.
다시는 그런 시기가 안 올 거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럴 때 판다면 조금 차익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네.
아.
이건 진짜 맞는 말이고, 수도권 구축 아파트가 가치가 없다고 하는 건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고, 저도 구축 아파트를 많이 갖고 있는데, 다만 이제 이 수도권 외곽의 그 구축 아파트의 특징은 그 한 사이클이 한 10년이라고 저희가 가정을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한 8년 동안 그냥 가격이 그냥 그 심정지 상태로 이렇게 쭉 가다가 2년에 팍 치솟아요. 그 2년 사이에 가격이 막 치솟을 때 내가 그 매도 결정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가격이 너무 갑작스럽게 움직이다 보니까.
음,
그리고 이미 그 8년이 지난 다음이잖아요. 그러면 그 서울에 있는 좋은 아파트들은
네,
더 많이 올라.
그것보다 한 4년 전에 이미 막 엄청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
네,
이게 거의 구축이 오를 때는 이제 전세난 때문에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전세난이 수도권에 이제 끝나고 역전세가 올 때 가격이 또 쭉 빠지는 그런 경향이 보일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럴 때 되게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실질적으로 그 매도를, 그러니까 매수뿐만 아니라 매도도 해야 되니까 그런 것까지 고려했을 때 인천 구축의 아파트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였고, 두 번째 아파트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네.
조금 더 연식이 좋지만, 연식이 좋은 아파트는 대신에 가격이 높을 거 아닙니까?
네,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 금액도 지금보다 뭐 한 5천에서 1억 정도는 높아질 수 있어요. 예, 그런 거는 매수가 혹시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여기 집을 2년 연장하면 1억 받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저희가 아파트는 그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쪽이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그 매수를 결정하시려고 하는 것들은 뭐 2억 후반대 아파트들이고, 조금 더 좋은 아파트를 본다고 하면 3억 중반 정도가 아파트가 될 텐데, 그 가격 차이가 뭐 한 6천에서 많게는 뭐 7천, 8천 난다고 해서 내가 그 돈을 다 모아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한 30%에서 40% 정도를 모을 수 있다고 하면 저희 이제 지금 그 요건이 정부 대출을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저라면 조금 더 좋은 아파트를 좀 살 것 같고, 한 1년 정도 더 모으셔서 레버리지를 조금 더 일으키는 차원에서 한번 아파트 매수를 생각하시는 게 어떨까, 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네, 네, 네.
근데 만약에 2년 반 뒤에 1억을 제가 갖고 있다고 치면, 뭐 정부 대출에 신용대출까지 낀 것까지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레버리지를 최대한 일으킨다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정부 대출 중에는 충분히 그 신용대출 하지 않고도 그 세계 최초로 가게 되면은 그 대출 비율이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정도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고 판단을 한 거죠.
그럼 만약에 나중에 5억짜리를 산다고 하면 4억까지 대출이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기준으로 하면.
지금 기준은 그런데 5대 5억은 안 되시고요. <laughs> 갑자기 너무 갑자기 스케일이 커지셨네.
네,
지금 인천은 사실 공급이 많아가지고 검단 쪽에 가격이 굉장히 다 눌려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만약에 뭐 언제가 끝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이게 전세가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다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 본래 가치에 맞게 갈 거고, 그럼 가격 차이가 또 이렇게 좀 날 수가 있거든요. 사실 이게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제가 그렇게 해서 그래요.
네,
저 첫 집이 그 창신동에 있는 그 쌍용 아파트라고, 그게 어느 정도 아파트냐면 마을버스를 이렇게 창신역에서 타고 올라가잖아요.
네, 네,
처음 타고 올라갈 때는 이 마을버스가 옆으로 이렇게 굴러 뒤집어지는 줄 알았어요.
뒤집어질 것 같아.
진짜로, 진짜로.
그런 느낌이야. 진짜 가보면.
여러분 이거 오바가 아니라 저는 튀어서 오바하지 않는 저런 분 달라요.
저런
근데
네,
분들이.
<laughs> 제가 그 아파트를 그 2억 4천에 샀는데 제가 그걸 4억에 매도하고 나왔어요.
네,
그 사이에 또 전 또 돈을 모아가지고 또 다른 그 레버리지를 또 일으켜서 제가 지금 그 용산구에 살고 있거든요.
네,
저는 서울 한복판에 있는 아파트를 산 거고요. 비록 마을버스는 굴러 떨어질 수 있지만 그건 땅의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아무래도 내가 이 사회초년생 때는 이렇게 내가 조금 더 모아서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막 투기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네,
예, 내 집 마련 차원에서 그 주거를 활용하면서 내가 거기서 시세 차익까지 얻을 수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식으로 제가 했던 것처럼 소원님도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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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깐 좀 봐봐요.
네, 너나위님 잠깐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저런 분 바꿔주시죠.
예, 저런 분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틈만 나면 오버하고, 네, 항상 더 부풀려서 말하는 F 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요거 써야 되는 거예요, 요거.
네. 좀 전에 이제 부동산 얘기 보기님이 잘 해줬고, 내용을 이해했겠지만, 아, 나는 그냥 뭐 오르고 모르겠고, 난 동생하고 둘이서 너무 잘 지내는 내 집이 필요해 라고 하면 사도 좋아, 지금.
네,
지금 많이 떨어져서 더 떨어질 것도 없어, 솔직히.
네,
뭐 더 얼마나 떨어지겠어요. 그리고 이미 많이 떨어졌고, 그죠?
네, 네, 네,
근데 보기님 말은 뭐냐면, 이왕이면 좀 올라갈 수 있는 거를 좀 봐면 좋을 것 같아.
네,
또 다른 부분이 중요한 게 있어 라고 아까 설명을 해준 거예요. 그런 부분을 알고 내가 결정하면 돼. 그런데 만약에 저 좋은 결정을 하고 싶어요.
네,
예, 좀 더 좋은 결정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면, 아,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응?
네.
내가 자연스럽게 살다가 일반적인 사람들처럼 살다 보면 나한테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
네. 네.
그러니까 5천만 원 남짓 되는 돈으로 좀 별로인 집을 사는 것보다 그게 나을 수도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나는 지금. 청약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네.
지금 인천에 신축이 공급이 많아요. 자, 신축 공급이 많은데 인천 부동산 시장이 되는 데만 돼, 지금. 그러니까 검단, 송도 이런 데나 반응을 하지 여전히 힘들어.
네. 네.
실제로 마이너스 P 거래되는 것들도 있고.
음,
근데 그런 거는 계약금만 있으면 되거든요.
네.
5천만 원 계약금으로 쓸 수 있는 것들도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공부를 좀 해봤더니 분양가도 쌌고, 이거 보니까 입주가 뭐 26년 초야 막.
네.
그럼 아직 3년 정도 남았어. 2년 반 정도. 그러면 그런 분양권을 매수해놓고 26년에 입주는 못하더라도 전세를 주면서 내가 세를 살면서 아파트를 하나 갖고 있을 수도 있잖아.
음, 네.
그런 생각 해봐야 돼요.
네.
무조건 내 집에 들어가서 사는 게 능사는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들을 해요.
지금 그렇지.
지금 생초를 날리긴 아까우니까 더 돈을 모아서 나중에 신축을 받아라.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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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생각은 물론 가능성은 있지만 요즘 분양가가 더 비싸니까 그 이자를 내가 감당하면서 또 전세를 살 수 있느냐 그 문제도 고민이 되는 거죠.
음. 아, 내가 그냥 이거는, 소원님 그냥 내가 정해줄게.
네,
5,500으로 살 수 있는 집은 사지 마. 그거는 지금 소원님한테 필요한 집이 아니야. 동생하고 잘 지내면 좋지.
네,
근데 이렇거든. 그리고 동생을 생각하는 마음을 내가 헤아리지도 못하겠어, 솔직히. 왜냐면 나는 소원님 같은 삶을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어.
음, 네,
그치만 진짜 끔찍한 건 알겠어요. 동생 생각하는 마음이.
<laughs>
근데 잘 생각해요, 소원님. 소원님이 동생의 삶을 책임져 주는 게 위하는 게 아니야. 소원님 같은 꿋꿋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게 소원님을 위한, 동생을 위하는 거야. 이 집은 그냥 5,500만 원으로 살 수, 이 레버리지를 잔뜩 일으켜서 살 수 있는 집은 아직 사지 않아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돈을 모으고, 그리고 이걸 얘기해 줄게. 오히려 봐봐요. 집을 사서 집값이 올라가는 걸 기대하는 것보다 열심히 있는 돈이라도 모아. 그러면서 회사에서 열심히 일해서 내가 소득을 올려, 내 몸값을 올리거나 이직을 하면서 몸값을 뻥튀기를 하거나 부업을 해보는 것도 차라리 나을 것 같아.
네,
그렇게 해서 돈을 모아. 일단 적어도 종잣돈 1억 이상, 그리고 소득도 한 400만 원 정도, 이런 목표를 갖고 그 컨디션을 만들어 놓고 집을 찾는 게 훨씬 더 좋은 집을 살 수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내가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 왜냐면 아직 소원님은 그런 게 안 보일 것 같거든?
음,
얘기해보니까 어때요?
어떤 걸요?
야, 아저씨들하고 얘기해보니까.
아, 회사에서 다 주변 아저씨라 괜찮아요.
아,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
<laughs>
이 사람은 나보다 더 같은데?
<laughs> 정말
제가 원래 하나 이렇게 꽂히면은 거기에 매몰돼가지고 다른 생각을 잘 못했어요. 근데 어쨌든 이건 아니라고 딱 짚어주시니까 아, 내가 너무 빠져 있었구나, 여기에 매매에. 그래서 좀 더 가능성을 열어놓고 지금 당장은 앞이 안 보이니까 마음이 급해지는 것도 있는데 그래도 앞으로 가능성을 보면서 이직도 하고 해야죠.
그렇지.
네.
사실 다 가능성이 안 보여.
그럼.
그렇다니까?
당연하지.
맞아.
당연하지.
진짜 하나도
본 적 없어, 우리도.
내가 30살 때 막 미래 계획과 막 인생에 막 로드맵이 있었을 것 같아요?
<laughs>
너 나이가?
네.
나도 그 나이 때는 아무것도 없었어.
네.
지금이야 뭐 유튜브 나와가지고 여러분 뭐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막 이렇게 말하지만 그거는 내가 30대를 진짜 갈아 넣으면서 보냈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럼.
쌓여진 그런 경험들인 거고, 근데 그 나이 때 아무것도 없었던 사람들 중에 나중에 40대가 되고 50대가 됐을 때 잘 된 사람과 못 된 사람 차이를 보니까 그 순간순간 열심히 돈 모으고 허튼 짓 안 하고
네. 음. 네.
쉽게 돈 벌려고 안 하고 그러면서 꾸준히 살면서 기회를 받던 사람들이더라고요.
네. 음.
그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 그냥 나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셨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코크님하고 잠깐 얘기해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시끄럽고 정신없는 F2번.
네, 안녕하세요.
진짜 오래가네, 이거.
<laughs> 제가 30살에 결혼을 했는데 제로였거든요.
네. <laughs> 음.
제로였어요. <laughs> 저도라고 하는 게 좀 그렇네. 저도가 아니네.
네. <laughs>
<laughs> 저도 아파트에 사는 게 소원이었거든요.
네.
직장을 다닐 때까지만, 그러니까 결혼 전까지만 해도 거의 주택에 진짜 연탄불 떼고 막 이런 데서 살아가지고, 결혼을 하고 나서 아파트 구축, 그러니까 지방에서 20평대 구축 아파트를 전세로 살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음. 네. 네.
아파트에 산다는 것만으로도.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소원님이 그 아파트에 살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 간절함을 저는 누구보다도 정말 잘 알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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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마지막으로 동생한테 어떤 언니가 되고 싶으세요?
좀 너무 오글거릴 것 같은. 그냥 부모, 진짜 부모 같은 존재가 되고 싶죠. 기댈 수 있는, 진짜 비빌 수 있는 언덕이라도 돼주고 싶은 그런 마음.
음, 음.
네. 제가 못 비벼봤으니까.
왜냐면 소원님 같은 경우는 그런 어른이 없었기 때문에 동생한테라도 좀 그런 좀 든든한 어른이 되고 싶고, 좀 힘든 상황이 생기면은 기댈 수 있게 그런 걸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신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렇죠.
좋습니다. 근데 앞으로도 잘 되실 것 같아요. 그죠? 이분 지금 너무 워낙에 지금 생활력도 강하시고 성실하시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 이렇게 딱 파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음.
끝까지 가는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저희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잘 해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소원님. 네네.
네.
잠깐만.
또. <laughs>
소원님, 소원님, 저기 배운 거 잘 정리해봐요.
<laughs> 네, 네, 네. 네네. 네, 네. 다시 보면서 정리해봐야죠.
알았죠? 네. 구해줘월부 자주 보나요?
아, 알게 된
이제 보기 시작했대요. <laughs>
네.
후부터는 매일 보고 있어요.
네. 아, 매일 보고 있어요? 네. 좋아요 누르고 있나요?
왜 이렇게 집착해?
죄송합니다.
아, 네. 좋아요 눌러줘요. 댓글도 달아줘. 댓글도.
네네네, 예, 예.
어? 저 소원이에요. 막 이렇게 해줘야 돼.
어제 끊고 싶어 하는데? 끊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알겠지?
피곤하거든, 지금.
어?
아, 예.
치셔가지고 지금 끊고 싶어, 이제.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더 나가면 좋은 어른이 아닌 거야.
<laughs> 질척대, 질척대.
<laughs> 소원님 안녕.
네, 들어가세요.
안녕.
네.
<laughs> 아, 네, 오늘 지금 10시 반이 됐습니다. 네, 10시 반이 됐고, 네,
아, 네. 아우, 소원님 아주 그냥 정말 뭐 진짜 걸 크러쉬 래퍼네 래퍼. 여성 래퍼 같네. 네. 멋있네요.
네, 저희가 또 준비한 건, 네, 여기까지였고요.
네.
사연 안 쓰는 방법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월부닷컴, 네, 쳐주시고요. 여기 들어가시면 짝대기 3개 <laughs> 눌러주시면, 네, 저 뭐라 하는 거야?
모르겠어요.
카테고리, 카테고리.
이제, 아, 카테고리.
카테고리? 네. 네, 구해줘월부 클릭해주시면, 네, 여기에 바로, 네, 여러분의 사연을 여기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오.
저기 또 아무나 읽어볼 수 없게 또 저렇게 또 잠금 장치가 돼 있네요.
음.
잠금 장치라고 하나요? 네, 아무튼.
비밀글.
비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laughs>
금장치.
약간 막 하는구나, 그냥.
직관적인 얘기네요.
마음 놓고 편안하게 솔직하게 올려주시면 저희가 또 잘 선정해서 도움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를 보고 있는데 사요 마요? <laughs> 그러니까 6억이
나라면 이거 안 사.
뭐 사세요?
보여줘?
네.
내 집 마련을 내가 7단계로 나눠놨어. 하나씩 하나씩 클리어하면은 내 집 마련이 딱 돼 있게끔. 이 강의 끝나면 제일 적합한 집이 딱 떨어지게. 어떤 분이 댓글에 그렇게 달아주셨더라고. 이거 진짜라고. 이 사람이 알려준 거 진짜다. 그분은 거래를 해보셨거나 경험이 있으시겠지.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조회수가 20만, 30만이 나오거든? 근데 바뀌지 않아, 사람들이. 미라클 모닝도 하고 독서도 하고 막 그래. 근데 정작 뭔가 나한테 남는 뭔가가 없어. 그 사람들 방향을 못 잡아서 그래. 방향 못 잡고 실제로 특별한 경험을 하지 않으니까. 책 읽다가 주말 돼서 힘들고 하면은 뭐 스킵, 유튜브 보고 뭐 공부해야지 하다가 아, 바쁘면 스킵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계속 이 범주 안에서 왔다 갔다 쳇바퀴처럼 계속 도는 거거든. 근데 그럴 때는 밖으로 나와야 돼. 그리고 그게 월급쟁이 부자들을 만든 이유야. 내가 이 강의 만들 때 어떤 마음 만들었냐면 여기에 지불한 돈에 수강료에 100배 이상으로 돌려주겠다는 마음으로 만들었어. 난 자신 있으니까 강의 한번 들어보라고 해봐.